네, 다음 소식입니다. KBS 부산은 해운대 일대와 또 북항 재개발 지역, 최근 송도까지 우후죽순처럼 추진되는 생활형 숙박시설의 문제점을 여러 차례 지적했습니다. 사실상 아파트와 비슷한 주거시설이지만 숙박시설로 지정이 돼서 각종 규제를 피하고 부동산 투기와 난개발을 부추겼는데요. 정부가 이런 생활형 숙박시설을 주거용으로 사용할 수 없도록 법을 개정합니다. 먼저 고웅조 기자의 리포트 보시겠습니다.
부산항 북항에 들어서는 3,000 가구 규모의 대단지 주거시설. 부산 첫 사전협상제로 진행되는 수영강 바로 옆 한진 시와이터, 송도와 해운대 해수욕장 일대 초고층 주거시설까지 모두 아파트를 지을 수 없는 곳이지만 사실상 주거시설인 생활형 숙박시설 건립을 추진 중입니다. 전매 제한 없이 투기수단으로 악용되는 데다 자연경관 사유화도 문제입니다.
전부 아파트처럼 다 되는데 충분히 저 바닷가에서 안 보여서 충분히 돼요. 해안선하고 전혀 좋아갑니다.
레지던스 호텔로서 시세 차익을 누리는 부동산 투기장이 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처음으로 변칙 주거시설인 생활형 숙박시설을 법으로 규제합니다. 생활형 숙박시설을 숙박업 신고가 필요한 시설이라고 확실하게 명시해 주택 용도로 사용할 수 없도록 하는 게 핵심입니다. 또 생활형 숙박시설 분양 광고에 주택으로 사용할 수 없다는 내용을 명시하고 이를 어기면 고발 조치하기로 했습니다. 이미 분양된 생활형 숙박시설을 주거로 사용 중이면 시가 표준액의 10%를 이행강제금으로 부과합니다.
지금 초고층 레지던스가 워낙 이게 무질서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교통 문제는 물론이고 해안 주변에 이제 도시 경관을 훼손을 시키는 그런 문제들은 조금은 지양은 되리라고 봅니다.
국토교통부는 다음 달 24일까지 의견을 수렴한 뒤 법제처 심사 등을 거쳐 오는 4월부터 생활형 숙박시설 주거금지 정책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공조입니다.
네, 앞서 보셨듯이 정부가 사실상 아파트지만 아무런 규제를 받지 않고 있는 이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해서 주거시설로 쓰지 못하도록 못을 박기로 했습니다. 부산에 생활형 숙박시설이 많은데 현장 분위기는 어떨지 취재기자와 함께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보도국 경제팀의 공웅조 기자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저희 KBS 부산총국이 또 오랫동안 다뤄온 그런 사안 아니겠습니까? 생활형 숙박시설, 이 레지던스를 주거 용도로 사용하는 그런 논란들 쭉 있어 왔는데 결국 정부가 규제에 나섰습니다. 건축법 시행령 개정안부터 먼저 좀 들여다볼까요?
네, 국토교통부가 일부 개정을 추진하고 있는 법이 바로 건축법입니다.
네.
건축법에는 시행령에 건축물의 용도가 표시가 돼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5층 이상의 주택일 경우에 아파트, 그리고 4층 이하의 주택일 경우에 다세대 주택이라고 이렇게 건축물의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네.
생활형 숙박시설의 경우는 아시는 것처럼 호텔처럼 일반 숙박시설로 표시가 돼 있고 자세한 설명은 나와 있지가 않은데요.
예.
그래픽을 보면서 개정 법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개정안에서는 일반 숙박시설과 생활형 숙박시설 모두 숙박업 신고가 필요한 시설이라고 설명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숙박업 신고가 필요한 숙박시설이면 당연히 주택 용도로도 사용할 수 없겠지요. 또 보통 생활형 숙박시설 분양 광고를 보면은 바다 전망, 최고 조망권을 내세우면서 아예 주거지라는 문구까지 넣고 있는데요.
네.
해당 개정안이 통과되면 이런 꼼수도 못 쓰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광고를 하면 고발을 당하게 되는데요. 특히 광고에 주택으로 사용할 수 없다는 내용을 명시까지 해야 됩니다.
네. 뭐 해운대나 송도 해수욕장 주변은 물론이고요. 또 여전히 많은 곳에 지금 그 레지던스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난개발 논란을 좀 지적하는 쪽에서는 이런 정부의 어떤 규제가 좀 늦지 않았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그곳에 계신 분들이나 사업자 입장에서는 또 다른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일단 입주민들의 얘기를 먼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2018년에 지어진 한 해운대구의 생활형 숙박시설에 찾아가 봤습니다.
네.
세 달 뒤입니다. 4월에 정부가 예고한 건축법 시행령이 적용되면은요.
예.
이곳 입주민들은 주거용 오피스텔이냐 아니면 주택으로 이렇게 두 가지 중에 하나로 용도를 반드시 변경을 해야 됩니다. 이를 어길 경우에는 이행강제금이라는 것을 내야 되는데요.
네.
일종의 과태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시가 표준의 10%나 되는 금액이니까 매우 큰 금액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예.
입주민들은 주거가 가능하다 이런 분양 광고를 보고 분양을 받았기 때문에 법적인 대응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입주민 대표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전입신고를 하고 살고 있으면 지금 편법자이냐 그리고 강제 이행금을 부과한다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건 엄연히 사유재산권 침해고요.
부산시는 국토교통부 방침에 따라서 각 구군에 단속 지시를 내렸습니다. 하지만 지자체에서는 소유주가 실제로 사는지 아닌지를 입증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 위반 여부를 가늠할 구체적인 기준도 없다며 벌써 난색을 보이고 있습니다. 부산의 현재 생활형 숙박시설은 70여 곳에 달하는데요. 이 가운데 20여 곳은 아직 숙박업 영업신고를 하지도 않았고요. 10여 곳은 현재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네. 생활형 숙박시설 입주자들의 거센 반발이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민간 사업자들이나 앞으로 또 개발을 앞둔 업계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네, 저희가 취재한 곳만 해도 해운대 해수욕장 일대의 모텔이나 오피스텔 등을 생활형 숙박시설로 이렇게 용도 변경을 해서 개발하려는 움직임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주거시설이 금지되면요. 우리는 사업을 하지 말라는 거냐 이런 반응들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또 생활형 숙박시설이 사실 주택법이 아니라 공중위생관리법 적용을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주차장 면적이 적어도 되고 학교 같은 공공시설물을 안 지어도 되기 때문에 아파트에 비해서도 수익이 많이 난 만큼 반발이 더 거셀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가 입법 예고한 기간은 다음 달 말까지고요. 이때까지 의견 수렴을 거치는데 시행을 미뤄달라거나 건축 심의 중인 건물은 유예해달라. 이렇게 부동산 개발업자들의 집단 반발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예.
이처럼 현장의 혼란이나 애초 규제의 목적인 부동산 투기와 난개발을 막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정부가 더욱 정밀한 지침을 마련해서 적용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공홍종 기자 수고하셨습니다.